투르니에의 사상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투르니에를 말하면 앞서 말씀드린 세 명의 현대신학자 에밀 브루너, 칼바르트, 어, 말틴 부버 세 사람의 영향을 입었다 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관이 우리와 다르다 이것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 옥스퍼드 그룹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옥스퍼드 그룹 운동이라는 것은 아, 이 고교회, 영국의 고교회 사제들의 운동인데, 문제는 아, 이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였던 뉴먼이라는 사람을 비롯해서 어, 천주교로 개종을 해버렸어요. 이 옥스퍼드 그룹 운동에 참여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천주교로 개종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와 관련해서 이제 옥스퍼드 그룹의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서 어떤 변화를 말하면서 어떤 네덜란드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매일 묵상 시간을 가지는 것을 보고 어, 투르니에가 묵상을 사십 년 동안 시작했다, 사십 년 동안 계속했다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묵상이 과연 뭐냐 이런 것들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인간의 자리의 책에 보면 어, 어, 사십칠 페이지 보면 어, 어떤 유대계 젊은 여성이 생각난다 이렇게 하면서 어, 여기에 대해서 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이 자기의 자리를 찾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의사들이 자기의 환자를 개종시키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예로서 나는 종종 그녀의 사례를 인용한다. 그녀에게 내가 믿는 제네바의 칼뱅주의를 가르치려고 했다면 사태만 더욱 악화시켰을 것이다. 지금 그녀는 가톨릭계 약혼자와 카톨릭계 약한, 약혼자와 행복한 결혼을 하고 남편의 종교를 받아들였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런, 음, 삶의 자리가 중요한 것이지 어느 종교를 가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굳이 뭐, 어, 개종을 권유할 필요 없다. 이 말은 아주 그냥, 음, 어느 종교를 가지든지 그 사람의 마음이 안정을 얻고 그 사람이 있는 그 어떤 자리를 찾음으로 해서 자기 삶의 변화를 이루어가면 그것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옥스퍼드 운동의 사람들이 천주교로 로마 카톨릭으로 개종했듯이 그냥 그런 인간의 어떤 자기 변화, 발전 이런 걸로 되면 되지 굳이 어떤, 어, 종교 간의 차이 꼭 기독교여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우리가 아까 그 앞서서 인간의 존재적 관점에 대해서 말했지만, 어, 이런 이 투르니에의 사상, 투르니에의 사상에서 뭔 이야기를 할 때, 어, 성령의 역사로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럼 성령의 역사라는 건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세 명의 신학자로부터 영향을 받은 하나님인데 마찬가지로 역시 성령에 대한 그, 어, 이해도 아주 모호합니다. 어, 제가 책 여기 이 책, 어, 칠십팔 페이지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처음에 인간 안에 자연적 힘을 가리키는 말로 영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다가 이 용어의 본래적 의미를 잘못 사용했음을 인정하고 영은 성령과 마찬가지로 초자연적 세계에 속한다고 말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참 어, 정확한 이런 서술이 안 나오는 것 같지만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칼빈의 자연은총론, 일반 은총을 말, 말할 때에 그 일반 은총을 칼 융의 심리학으로 말하면서 그게 집단 무의식의 원형의 발로라고 봤듯이 그렇게 돼버리면은 여기 말하는 이 성령도 마찬가지로 어, 성령을 어, 이렇게 다른 우리가 보는 믿는 것처럼 분명히 우리와 다른 하나님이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의 그 성령을 말하기보다는 여기는 초자연적 세계의 힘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에 영이라고 했을 때는 인간 안에 있는 어떤 힘이라고 보는 게 영이라고 봤다면 어떤 어, 그런 자, 자연적 힘을 가리키는 것이 영이라고 봤다면 아, 그거를 이제 잘못했다 이렇게 보면서 그 잘못했다는 게 뭐, 어, 무슨 아주 잘못 봤다 이런 개념보다도 이렇게 초자연적 세계를 이렇게 움직이는 어떤 힘이다. 그게 성령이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어, 이런 타 종교나 심리학에서 말하는 것 하나의 어떤 정령, 어, 이런 샤머니즘에서 보는 그런 정령이나 성령이나 다 같은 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칼 융의 관점에 보면 원형의 작용에 불과한 거죠. 이렇게 어, 성령에 대한 관점을 이렇게 보는 것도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말하는 것은 심리학과 종교의 통합 이런 것 관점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통합의 관점으로 간다는 것이 너무나 아, 이렇게 우려할 만큼 큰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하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또 중요한 말이 뭐냐면 팔십육 페이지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역사의 책이라고 투르니에는 믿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투르니에의 의견에는 성경은 논리적인 명제의 책이 아니며 율법적으로 순종해야 할 형식적인 율법의 책도 아니다. 성경은 교의와 교리를 모아놓은 책이 아니라 하나의 인생관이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도 우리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성경이 논리적인 명제의 책이 아니다. 이 말은 이게 굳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 이런 말이 아니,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는 에둘러 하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결국 율법으로 순종해야 할 형식적인 율법의 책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계시해 주신 명제적인 말씀이니까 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호불호를 가릴 것이 아니라 정말 순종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어, 그저 그거는 교리도 아니고 교의도 아니고 그냥 하나의 인생관이다. 그러니까 하나의 인생관으로 보니까 심리학이나 아, 심리학의 진리나 아, 이 성경의 진리나 다 같은 거죠. 그, 그, 그것을 이 게리 콜린스도 그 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고 투르니에도 역시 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통합의, 음, 기독교와 심리학을 통합해도 된다는, 통합을 강조하고 융합을 말하는 사람들의 진리관이에요. 이래서 어, 기독교 상담학, 말만 기독교 상담학이지 실제로는 성경을 다 무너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지나간 기독교 역사를 봐서 알듯이 자유주의 신학이나 이 현대 신학이 이 교회 안으로, 음, 신학교와 교회 안으로 들어올 때 가장 먼저 공격하는 것이 성경 무오성이거든요. 성경을 파괴해버리는 거죠. 역시, 역시 마찬가지로 투르니에도 마찬가지로 어, 투르니에와 콜린스가 아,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성경은 어, 인생관에 빌, 아, 불과한 그런 책이다. 그게 우리가 딱 순종해야 될 그런 명제적인 진리가 아니다. 율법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아, 통합이 무서운 거다. 결국 하나님이 그분이 누구신가? 그것도 우리와는 다르고 성경을 보는 관점도 다르고 성경이 그저 하나의 인생관이니까 인생관에 불과하니까 뭐 다른 뭐 일반 뭐, 어, 철학책이나 심리학책이나 성경이나 같다고 보는 거죠. 이런 위험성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앞에 서서 뭐 기독교 상담학이라는 이름으로 가르치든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런 통합을 말하는 사람, 이 근본적인 의도가 뭐냐 이런 걸 잘 보고 정말 우리가 성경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목회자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